다시 한번 호명할게요. 승현이, 근호.
네. 네.
자, 승현이가 먼저 와서 받아가고, 미리 쓰지 말고 한쪽 옆에다가 뒀다가 네, 마지막 할 때만 사용할 거예요.
여기 바닥에.
자, 차렷, 인사. 자, 낙법 준비합니다. 전방낙법. 하나, 돌아가고, 둘, 돌아가고, 후방낙법 준비할게요. 하나, 둘, 셋, 일어나기. 오케이. 자, 측방낙법 합시다. 미안해요. 자, 하나, 둘, 셋, 조심하고, 넷, 다섯, 일어나기. 근호 먼저 물어볼게요. 낙법할 때 고개는 어떻게 하죠?
고개는 배꼽을 봐야 돼요.
만점. 근호 낙법할 때 손은 왜 치나요? 아이고, 성현이.
충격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오케이. 자, 와술합니다. 마주보세요. 자, 누가 먼저 하시겠어요? 준비하시고 시작하시죠. 교대. 시작. 호흡 가다듬고, 던지기 택 2. 시작하시죠.
조심. 자, 교대. 자, 호흡 가다듬고. 이번에는 승현이한테 먼저 물어볼게요. 업어치기 방금 구사했는데 천천히 동작 설명을 해줘봐요.
상대방이
파트너를 잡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상대방의 팔을 잡고 깃을 잡은 다음 무게중심을 낮춰서 상대방의 무게중심을 낮춰서 그대로.
지금 잡은 다음 낮춰서. 자, 우리 근호
네.
바깥다리 한번 설명해 봅시다.
바깥다리는 상대방의 목덜미와 팔꿈치를 잡고 당겨주는 힘으로 상대방의 중심을 빼준 뒤에 다리가 상대방보다 더 많이 들어가서 허리를 빼준다는 거.
자, 마지막 호신술 및 수갑술 할게요. 아, 잠깐. 수갑은 맨 마지막에, 마지막 두 번째 동작이 맞습니다. 자, 이번에 그럼 승현이가 합니까? 자, 이제 수갑 착용하세요. 시작.
오, 너무 잘하네. 다치지 않게 천천히 하세요. 괜찮습니다. 시간 여유 있어요. 잘했습니다. 천천히 호흡도 가다듬고 급하게 할 필요 없고요. 바닥 매트 불편하면 당기세요. 예. 차분하게. 잘했습니다. 은호가 엄청 잘해서, 아니, 승현이가 못했다는 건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요. 너무 잘해서 마지막으로 이제 친구들한테 기본 교보재가 될 수 있게, 방금 전에 또 호신술 동작 한 가지 그냥 스스로 하나를 집어서 설명을 천천히 해봐요.
두 개 중에 하나요.
예.
상대방의 멱살을 제압당했을 때 우선 손으로 먼저 보호를 하고, 그리고 상대방의 손목을 바깥쪽으로 비틀어서 상대방의 중심을 빼서 넘어뜨린 다음 상대방의 팔꿈치를 눌러 상대를 밀고 상대의 몸을 무릎으로 제압한 뒤에 반대손도 빼가서 제압하고 무릎으로 눌러서 허리를 채웁니다.
잘했어요. 오케이. 학생 둘 다 너무 잘했습니다. 차렷, 인사. 고생했습니다.
안녕하세요.